지금 여러분들 요 21번이 들어가 있는 유형이 어때? 20번, 21번, 22번, 23번, 24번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 그럼 이 20번부터 24번 유형의 문제가 어떤 문제야? 주제 문제죠, 전부 다. 그럼 21번을 여기에 집어넣어놨다는 얘기는 뭐야? 주제 문제란 얘기예요. 맞지? 그러니까 이 핵심적인 은유적 표현에다가 밑줄을 끄놓고 여러분들 이 글의 주제는 뭘까? 이렇게 잡은 거야. 이플 김쌤입니다. 2025년 9월달 우리 모의고사 준비를 하고 있을 그 수험생 여러분들 고생이 많은데 21번 유형을 3월달 그리고 5월달, 6월달, 7월달 요 네 개의 지문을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접근을 할 것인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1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빈칸 다음으로 좀 어려워하는 문제들이죠. 자, 그런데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여기에 너무 집중을 하시면 안 돼. 물론 뭐 이 밑줄친 부분이 중요하긴 한데 이 밑줄친 부분이라고 하는 데서 너무 매몰돼 가지고 여기에 집중하다 보면 이 내용 자체가 이해가 안 될 때 이 문제를 포기해 버린다. 만약에 밑줄친 부분이 이해가 잘 안 된다 그러면 무엇에 집중을 하면 되냐면 주제에 집중을 하면 돼요. 주제. 21번의 주제는 무엇인가, 이거를 먼저 잡아주는 것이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는데 상당히 도움이 된다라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 3월 달부터 7월 달에 있었던 네 문제를 가지고 21번 보면, 자, 선생님이 이건 내신 대비가 아니기 때문에 뭐 주어 동사 표시라든지 이 세부적인 문법 설명을 하지 않을 거고요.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어휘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다. 자, 두 번째는 문법적으로 내가 완전히 해석은 못한다 하더라도 맥락 정도는 파악할 수 있을 독해력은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할게요. 자, 이게 글의 주제와 관련돼 있다라는 것을 감안을 해서 여기서 나무가 잘려진다 중간에 라고 돼 있어. 그럼 여러분들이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나무가 의미하는 거를 먼저 잡아야 되겠지. 자, 근데 여기 보니까 데카르트의 유명한 나무라는 게 딱 나온다. 맞지? 그러면 이것에 의해서 묘사가 잘 되어지는 게 뭐야? 과학과 철학의 통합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이 나무와 분명히 관련이 되겠지. 그래서 따라가 보면, 자, 나무의 뿌리가 뭐와 일치한다 그래? correspond to 뭐뭐와 일치하다. 자, metaphysics와 일치를 한대. 그럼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원칙이라고 돼 있다. 그지? 형이상학이잖아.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줄기라고 돼 있는 이 몸통이죠, 몸통. 몸통은 뭐와 일치한다? Physics, 물리학과 일치를 한다. 자, 그러면 제일 뿌리는 어디에 있다? 형이상학이 있는데 이 형이상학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철학이죠. 철학. 그지? 그 다음에 그 몸통은 과학이 되는 거야. 물리학이 되는 거고, 이 물리학은 뭐라고 하나? 중간의 일반성이라고 되어 있다. 그지? 자, 그 다음에 그 가지와 열매가 있는데 그 가지와 열매를 우리가 뭐라고 부른대? 응용과학이라고 부른다.
그러면 이미 답은 다 나왔어요. 그럼 나무가 이렇게 있을 때, 이게 선생님 이 나무입니까? 미안해요. 자, 나무가 이렇게 이렇게 있다 치자. 그럼 이게 뿌리가 이렇게 이렇게, 아, 미안해. 지금 마우스로 지금 해야 돼가지고. 자, 그러면 이게 뿌리란 말이야. 그럼 여기가 뭐야? 그렇지. 철학이고. 그럼 이 몸통 부분이 뭐야? 물리학이고. 그 다음에 이 가지에서 뻗어나온 열매 따위 줄기가 뭐야? 옳지. 이 응용과학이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이 나무의 중간을 얘기하잖아. 그럼 나무의 중간은 뭐예요? 철학과 응용과학 사이에 있는 것을 얘기하지. 맞지? 자, 그는 이 고려를 했다. 전체의 과학 시스템과 그리고 철학 시스템을 오늘날 우리가 과학만으로 고려하는 것으로. 그러니까 과학이라고 하는 거를 이런 나무의 형태로 데카르트는 과학과 철학이라고 하는 게 같이 붙어 있는 걸로 봤다는 거예요. 되겠어? 그러면 이 선택지에서 혹시 그런 것과 관련돼 있는 부분을 한번 찾아보자고. 과학이 그 자체를 철학적 기반으로부터 분리시켰고 그리고 이동했다. 어디로? 결론을 도출을 하는 것으로 이동을 했다. 무엇에 기반해서? 물리적인 원칙에 기반해서. 잘 봐라. 아까 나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뿌리지. 그러니까 몸통이 뿌리에서부터 나오지. 그러니까 분리가 되죠. 그 다음에 얘가 어디로 이동해? 가지와 열매로 이동한다 그랬잖아. 이게 응용과학이라고 했잖아. 맞지? 그리고 기본적 원칙이라고 하는 게 물리학 아니야. 그럼 정답 1번이죠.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겠다라는 거야. 그럼 나머지 오답 한번 봅시다. 형이상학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되었다라고 했는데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는 안 했지? 그 다음에 결과는 consistent, 일치하는, 무엇과 관찰과 일치한다 그랬는데 이런 얘기는 앞에서 우리가 읽은 내용은 없었어요. 자, 응용과학은 이동을 해서 어디로 가냐면 덜 의존적이 된다라고 돼 있는데 응용과학이 덜 의존적이 되는 건 아니지. 뿌리가 어차피 철학에서 오는 것인데, 맞지? 그러니까 얘는 틀렸고. 자, 과학은 덜 중요시 여긴다. 윤리적. 그럼 벌써 이게 윤리가 아니잖아. 맞지? 그래서 정답은 1번이라는 것을 우리가 쉽게 잡아낼 수가 있었고 굳이 밑에 거 다 읽을 필요는 없었다라는 말씀드립니다. 5월 달에 실시한 그 모의고사 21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21번 이건 솔직히 우리는 충분히 유추가 가능했다. 이 부분은요. 우리는 달에 모두 자식이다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우리는 달에서 나왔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면 이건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유추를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용 주제와 관련지어서 한번 접근을 해보자. 초기에 지구가 충돌을 했다. 뭐와? 거대한 다른 이 덩어리들, 질량들과 라고 돼 있다. 그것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충돌 막 했어요. 그리고 그 원형의 지구가 생각되어진다. 뭐 한 것으로? 문법은 쌤이 지나간다 그랬다. 거대한 충격을 sustain, 유지를 했다. 뭐와? 이 화성 크기의 덩어리와 이름 세이아라고 읽어야 되나? 자, 이 세이아라고 불리는 그러니까 충돌했다는 얘기야, 그지? 그러니까 이제 이 달이라고 하는 게 형성이 되어졌어. 이러한 충돌로부터 되나? 1억 년 전쯤에 뭐 하고 난 뒤에 태양계가 생겨나고 난 후에 이까지 아무 문제 없죠? 그럼 이제 달이 생겨났어. 그러한 충격은 뭐라고 생각되어진다? 자, knock 때린 것으로 생각되어진다. 지구를. 그래서 지구가 벗어나게 했다. 그것의 일상적인 회전축에서.
자, 뭐 하도록? 지구가 지금 기울어져 있어. 23.4도 정도 멀리 기울어져 있다. 무엇에서? 그것의 궤도 축에서. 됐니? 태양 주변에. 자, 이러한 충격으로 인해서 지구가 23.4도 기울어졌다는 얘기야. 맞지? 자, 23.4도가 기울어진 거. 그 기울기가 우리의 1년의 계절 주기를 발생시켰다. 됐니? 자, 이러한 한 해의 일부에서 북반부가 기울어진다. 태양 쪽으로. 그래서 이제 뭐 논리를 설명하는 거죠. 충돌로 인해서 지구가 23.4도 기울어졌고, 그리고 계절이 생기고, 그지? 그렇게 됨으로써 여기 봐봐. 안정된 기후가 이제 만들어졌다라는 거잖아. 됐니? 그러니까 달로 인해서 우리 지구가 생명체가 생기게 됐다 이 말이에요. 그 주제와 관련된 선택지를 찾아보면 1번 달이 보호를 해준다, 지구를 다른 그 행성들이나 어떤 질량들과의 어떤 충돌로부터. 자, 달이 보호한다는 얘기는 아니죠. 그 기울기가 23.4도 기울어졌다라는 그 얘기가 들어가야 되니까 1번은 되지 않고, 그 다음에 달이라고 하는 것은 부산물이다. 지구 형성에서 나온. 자, 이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부분인 것이고 그래 주제 내용에서는 없었다. 그 다음에 달의 phase는 그 단계의 순환이 영향을 준다. 요까지는 뭐 좋아요. 근데 우리의 감정과 행동이니까 이게 틀린 거지. 달의 중력이 지구에 대한 허락을 해 주었다. 생명체가 발달하도록. 그러니까 이게 4번이죠. 이 말하고 이 말 똑같은 거 아니야. 사실 이 말 보고 선택지 읽었을 때 4번이 바로 나오는 친구들도 있었을 거야. 이거는요. 6월달 모의평가 여러분들이 좀 쉽다고 생각을 하셨던 6월달 모의고사 21번 한번 볼게요. 자, 얘도 마찬가지. 뭐 boost가 나는 뜻이 몰랐다. 뭐 boost는 무슨 뜻인지 모른다. 이러면은 벌써부터 이제 좀 힘들어지는데, 자, boost는 뭐 증가지, 증가. 증가가 그라운드 땅에 박혀 있다 이 말이야. 어디에 박혀 있냐면 픽션. 자, 허구, 소설이잖아. 그러니까 허구에 박혀 있다. 자, 이게 무슨 말인가? 글의 주제일 거란 말이죠. 그러면 글의 주제와 관련 지어서 여러분들이 찾으면 분명히 이 문제는 쉽게 풀 수 있었다. 자, 가보면은 자, base A on B다. 그지? 너의 자기 가치를, 자, 요런 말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클라이밍 퍼포먼스는 위로 올라가는 수행이잖아. 그러니까 자기의 능력이 발전되는 거야. 됐지? 그러니까 내 능력이 발전되는 것에, 또는 내 능력이 점점 올라가는 것에 당신의 가치를 둔다면 이거지. 그 두는 것은, 그렇게 하는 것은 당신을 자, 변덕에 놓게 될 것이다. 외부적인 요소에 라고 되어 있다. 그지? 그럼 여기에서 요 부분 첫 번째 문장이 그래 거의 핵심이에요. 당신이 막 올라가려고만 하게 되면 그런 외부적인 요소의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야. 자, 이와 같은 요소들은 자, 랜덤이라고 돼 있다. 그지? 무작위적일 수 있고 그리고 잘못 여러분을 이끌 수 있대. 자, 비교라고 하는 것은 착각의 원천이다라고 돼 있죠. 그럼 여기에서 비교라고 하는 게 어떤 거야? 외부적인 요소일 수 있다는 거지. 자, 당신은 느꼈다. 이제 예를 들어 놓은 거예요. 네가 잘했다고 특정 climb, 즉 오르는 데 있어서 네가 뭔가를 오르는데 뭐 산을 오르든 뭘 오르든 자, 그를 잘 올랐어. 왜냐하면 너의 파트너가 자, 비교를 하고 있지.
자, 가졌기 때문에 뭐를 하루 놀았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found, 찾았다, 오르는 것을 매우 어렵게. 됐니? 그러니까 너의 파트너가 잘 못하니까 네가 잘했다고 느끼는 거지. 이게 비교가 되는 거죠. 근데 실제로 네가 잘한 건 아니지. 자, 너는 단지 약간 어렵게 찾고 결론 내린다 that 이하 네가 매우 잘했다고. 됐나? 그럼 이거 진짜 네가 잘한 거야? 아니죠. 그러니까 다시 우리가 본문으로 올라가면 네가 잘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가짜야 라는 거야. 됐어? 자, 또 다른 예를 한번 살짝 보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자, 또는 너의 파트너가 이번에는 그의 게임의 최고 꼭대기에 있었다. 그러니까 얘가 제일 잘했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네가 약했다라고 느꼈다, 비교를 해서. 그러니까 네가 실제로 약한 게 아닌데 얘가 너무 잘하니까 네가 약하다라고 느낀 거죠. 맞지? 자, 사실상 객관적으로 너가 put in, 두었어. 뭐를? 너의 강력한 어떤 퍼포먼스, 그 행동을 두었다. 그러니까 네가 이거 실제적으로 잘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잘했다. 그러니까 네가 객관적으로 잘했는데 네가 비교를 딱 해보니까 얘가 너무나도 잘하는 놈이라서 네가 약해 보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당신이 당신의 가치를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비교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당신이 실제로 잘했을 때도 못해 보이고 못했을 때도 잘한 게 아닐 때도 잘해 보인다 이거지. 오케이? 그럼 뭐요? 만약에 그 퍼포먼스가 당신의 어떤 자기 가치를 증가시킨다면 그 증가는 뻥이야 이거야. 됐니? 그럼 그와 관련돼 있는 거를 좀 잡아보면, 자, 여기 4번이 함정으로 좀 많이 가는데, 자, 여기에서 비교, 파트너하고의 비교는 당신의 어떤 기분을 저하시킨다, 낙담시킨다, demotivating은. 그런데 문제는 비교했을 때 내 기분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4번은 될 수가 없지. 됐니? 자, 3번 보면 너의 성취에서 네가 받아들이는 자신감은 믿을 수 없는 것이다 라는 거야. 되겠지? 그러니까 정답은 3번 된다는 것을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7월에 치른 고3 모의평가 21번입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밑줄 친 부분은 글의 주제와 관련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들어가면 되겠고, 만약에 내가 liquidity 이 단어를 몰랐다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돼? 그러면은 주제를 찾아야 돼, 그때는. 그지? 근데 이제는 여러분들 알아야 되겠죠? 시험을 친 거니까. 자, 여기 보면 스포츠 미디어 coverage가 있어. 자, 쉽게 가면 미디어에서 스포츠를 다룬다는 거야. 그렇게 스포츠를 다루는 것이 ephemeral, 즉 일시적이다. 그것의 성격상. 자, 일시적이다. 이걸 몰랐다. 그런데 temporary가 밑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어휘 잡아주면, 자, 지금하고 여기에서 일시적으로 졌어. 근데 그게 받아들여져. 우리가 우리 대구잖아요. 그러니까 삼성 졌다 이 말이야. 근데 받아들여진대. 왜냐하면 우리가 스포츠라고 하는 그 오락을 소비를 하지. 어떤 것으로서? welcome break, 즉 환영하는 휴식으로. 그러니까 재밌는 일상생활에서 압력이야. 일상생활의 요구로부터의 압력으로 우리가 그 기분 좋게 즉 휴식을 취하는 것으로 그 스포츠를 즐기기 때문에 이거야. 그러나 많은 스포츠 팬들은 인식한다. 뭐를? 그 경기가 한때 뭐처럼 보였던 굉장히 시급하고 굉장히 중요한 것으로 보였던 대회가 되겠니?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야구 막 하고 있죠. 이번에 지면 안 된다. 막 이렇게 막 생각을 하고 우리가 경기를 막 봤는데 그게 결국에 녹았다. 뭘로? 녹는다 정도로 봅니다. 녹는다. 그래서 무엇으로 들어간다? 그 일상의 시간의 배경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이것들은 곧 잊혀진다. 야구가 암만 중요하다고 해서 우리가 그것을 막 일을 하면서까지 생각을 하고 막 되게 화가 나고 그러진 않잖아요. 야구 경기 보고 나서 조금 실망할 수는 있지만 일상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야구 경기는 곧 잊혀진다라는 얘기예요. 다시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서 liquidity라는 의미로 잡아보면 야구 경기, 스포츠 경기의 어떤 승리와 그 패는 금방금방 잊혀진다 쪽이야. 되겠죠? 그래서 그것과 관련된 것을 주제 부분으로 잡고 한번 풀어보면, 자, 1번 팬덤이 영향을 준다 스포츠 미디어 coverage에. 아니죠. 자, 왜 최고의 운동선수 이게 아니지. 이런 얘기는 앞방에 아예 없었고, 자, 3번 어떻게 집중, 무엇에 스포츠 이벤트에 대한 집중이 줄어드는가 빠르게 이거잖아요. 일상생활 하다 보면 그냥 스포츠에 대한 그 승패는 그냥 곧 잊혀진다. 이걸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liquidity를 몰랐다 하더라도 그래 주제를 잡으면 충분히 3번으로 잡히잖아요. 맞지? 자, 근데 여기서 하나만 더 조금만 말씀을 드리면 흔히들 여러분들 그러나를 먼저 보라. 그래 주제를 잡을 때 그러나를 보라라고 선생님들이 많이 얘기를 하셨을 거야. 그래서 어떤 친구는 그러나를 먼저 봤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조심해야 되는 게 우리가 쉽게 잊혀진다. 그러나 그 중에서 자, those holding promise to become groundbreaking moment 이렇게 돼 있는 게 좀 어려운 구조인데 도치돼 있는 거야. 이 땅을 흔드는 순간이 돼버리는, 즉 획기적인 순간이 될 거라고 약속을 하는 것들이 일상의 스포츠 대회를 넘어서 올라올 때도 있다 이 말이에요. 자, 이거는 뭐냐? 경우에 따라서는 어떤 굉장히 중요한 경기의 승패가 경우에 따라서는 평소에 우리가 흔히 하는 스포츠 경기를 넘어설 때도 있다라는 거다. 그게 그냥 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liquidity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우리가 설명을 하려면 유동성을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금방 잊혀진다라는 3번이 들어가는 게 맞겠죠. 이 문제는 liquidity라는 단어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몰랐다라고 했을 때는 이 however 다음에 내용에 초점을 둘 수 있다. 알겠지? 그래서 좀 틀리는 경우는 있다 하지만 사실상 이 this liquidity가 이 앞부분에 있기 때문에 however 쪽은 굳이 여러분들이 신경 안 써도 됐었다. 이 밑줄친 부분에서는. 됐나? 요렇게 21번 문제를 풀 때는 그 단어도 중요하지만 물론 그것을 알면 제일 좋지만 그 밑줄친 부분에 너무 매몰되지는 마시고 주제와 연계시켜서 문제를 풀면 밑줄친 부분의 내용이 잘 이해가 안 된다 하더라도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9월달 모의고사에서도 이 방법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